찬송가 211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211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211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211장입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3장 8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느헤미야 3장 8절입니다. 느헤미야 3장 8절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아멘. 우리 오늘 이제 이 느헤미야 3장에서는 성벽 재건에 동참한 사람들의 이름을 쭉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는요, 이 성벽의 이 북쪽면, 그리고 이 6절부터 우리 13절까지는 이 성벽의 이 서쪽면, 뭐 성벽이 이제 크니까 동서남북 그런 면이 있는데 이 6절부터 13절까지는 서쪽 면을 이 중건한, 이 건축한 사람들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 당시 성전을 보면 성벽이죠. 성벽이 파괴되었을 때에 뭐 다 동일하게 뭐 여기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파괴된 것은 아니죠. 파괴 정도가 심한 곳이 있고요. 또 이제 이 덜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북쪽과 서북쪽 면이 파괴 정도가 심했습니다. 많이 파괴되었습니다. 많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뭐냐면 이 건축하는데 더 많은 힘과 에너지가 필요했다는 거죠.
둥그런 그 성벽에서 어떤 지역은요, 성벽을 건축하는데 다소 이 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어떤 지역은 다소 어려운 부분들, 많은 물자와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쪽이 바로 북쪽과 이 서북쪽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힘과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 가장 먼저 우리가 1절부터 5절까지 보면 누가 나섰죠? 엘리아십 대제사장이요, 가장 힘든 일, 가장 어려운 일에 먼저 앞장서서 나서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성벽을 재건함에 있어서 아 그래 나도 이제 일을 감당해야지. 이 제사장이 앞장서되 그냥 쉬운 측면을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백성의 리더이기 때문에 이 성벽을 재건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힘들고 가장 돈도 많이 들고 가장 에너지도 많이 들어가는 그쪽을 내가 감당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엘리아십이 나서니까 백성들이 어때요? 그 사역에 또 함께 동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데 백성의 리더가 가장 쉬운 부분을 하면은요, 백성들이 저 어려운 것은 누가 하라고 마음에 불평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 가장 물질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을 대제사장이 시작하니까 백성들이요, 자기들은 쉬운 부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이 없이 함께 그 사역에 동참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요, 우리 금장색 할레의 아들 웃시엘과 그 사람 등이, 그리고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이 성벽의 이 서북쪽 면을 그들이 감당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그들이 감당했다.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요, 가장 물자가 많이 들어가는 것이고 또 많은 넓은 구역을 이들이 웃시야와 그리고 하나냐 등이 중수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요, 이들의 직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디 출신이라고 소개하지 않고요, 이 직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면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금장색은요, 이 금 물건들을 다루는, 수입하고 팔고 하는 이 금에 대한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향품 장사는 뭐예요? 우리 찬송한 것처럼 그 향유, 값비싼 그런 이제 이 향유나 향품들을 거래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었죠. 요즘 말로 말하면 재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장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성벽 재건이 아름다운 것은 우리 대제사장 엘리야십뿐만 아니라 그 성에서 가장 재력으로도 가장 능력으로도 가장 힘으로도 가장 탁월한 사람들이요, 쉬운 일 감당한 것이 아니라 가장 많은 부분들, 가장 넓은 부분들, 그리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을 이들이 감당해 나갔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거든요. 너무 힘들고 어렵고 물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요, 그들이 힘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부분들을 우리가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감당해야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성벽의 서북편에 가장 파괴가 심한 부분들을 중수하는데 그들이 헌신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 가운데 헌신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가 분수에 맞게 분수대로 헌신하는 것이다. 이 사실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부자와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요, 그 부자와 과부의 헌금 중에서 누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주님 말씀하실 때에 부자는요, 많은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과부는요, 두 렙돈을 드렸잖아요. 요즘 돈으로 천 얼마 하는 얼마 안 되는 그런 적은 그런 이제 약소한 그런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 과부가 이 천 얼마 하는 작은 헌금을 드린 그 과부가 부자들보다 훨씬 더 많이 드렸다. 이 사실을 말씀하시고 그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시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왜냐면은요, 그 과부에게는요, 그 두 렙돈이요, 그 하루의 생활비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난한 과부의 입장에서는 이제 천 얼마의 돈이 정말 목숨처럼 귀한 그런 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보시기에 그 과부는요, 최선을 다하고 다해서 하나님께 헌금을 했는데, 부자들은 물론 액수상으로 많은 헌금을 하였죠. 하지만 그들이 가진 것에 비하면 어때요? 액수는 많은 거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것들에 비해서는 너무나 적은 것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요, 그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신 겁니다. 우리가 분수대로 헌금하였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 헌금하는 것들, 헌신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는가라는 부분들을 보셔야 됩니다. 과부에게는 정말 큰 부담이었죠. 그 하루의 생활비였으니까. 물론 하루 굶는다고 해서 굶어 죽지는 않지만 그 하루의 생활비를 그가 다 헌금하였을 때 그 하루는요, 아무것도 안 하고 다 주님께 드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많은 헌금, 액수상으로 과부에 비해서 많은 헌금을 드렸지만 전혀 그들의 삶에 부담이 되지 않는, 막 이것쯤이야. 남들이 봤을 때는 액수상으로 많지만 전혀 부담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헌금을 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요, 그 과부의 칭찬을 더 헌금하신 겁니다. 아니, 과부 헌금을 더 칭찬하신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금장색과 향품장사들이 가장 넓고 힘든 지역들, 돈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들, 그 지역을 담당한 것처럼 우리가 분수대로 헌신할 때에 모든 헌신에는요, 모든 헌금에는요, 우리가 부담이 좀 될 정도로 해야 되는 겁니다. 전혀 부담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헌금이라고 하면 그것은요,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잘못된 거죠. 내가 재산이 100조인데 헌금을 1억을 합니다. 남들 봤을 때 엄청나게 많은 헌금이지만 100조가 갖고 있는 사람이요, 그 1년에 이자만 얼마겠습니까? 그에게 그 1억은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우리 이제 인터넷에 보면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 뭐 손흥민 선수가 연봉을 참 많이 받고 있는데 그 손흥민 선수의 연봉과 우리의 이제 이 월급 이걸 딱 이제 비교를 해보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아주 비싼 스포츠 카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월급으로 비교해 보면 한 10,000원 정도면 되어지는 것. 우리가 봤을 때 저렇게 비싼 것을 평생에 사지도 못하는데 워낙 돈이 많으니까 우리의 이 수준과 비교해 보면은요, 그냥 10,000원, 20,000원 정도 지출하는 것들, 뭐 10만 원, 20만 원 지출하는 이 정도가 되어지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에너지도 우리의 모든 것을 헌신할 때 좀 부담이 되어지는 그런 정도로 헌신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 내가 하기에도 부담이 되어지는 그런 정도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그것이 참된 헌신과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는 거죠. 다윗은요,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무 전쟁에서 많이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평화를 상징하는 성전을 짓는 데 다윗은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그렇게 되어지면 아니 뭐 내가 할 일 아닌데 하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뭐 나는 몰라 이렇게 하고 지나가면 되지만 다윗은 평생 무엇을 한 거죠?
그 성전을 지을 재료를 준비하는데요, 자기의 사유재산을 다 썼습니다. 그 당시는요, 재정일치의 그런 이 사회였죠. 종교와 정치가 일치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짓는 것도요, 이 국가적인 사업이고 당연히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지으면 되는 겁니다. 다윗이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요, 그 성전을 지을 때 개인 재산을 집어넣을 이유가 없습니다. 국가의 일이니까, 국가의 성전이기 때문에 세금으로 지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백성들의 세금 이전에 자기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하나님이 주셨던 그 모든 재물을 투입하여서 그 성전을 짓는데 자기 재물을 쏟아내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마땅히 하나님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드립니다. 그의 분수대로 정말 많은 것을 드렸는데, 그렇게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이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림의 원칙이 되어지는 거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100원도 드리지 못해요. 하지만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고백하면, 우리의 시간도 그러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루에도 그 생명을 잃어갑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생명을 이어가고 우리에게 이 시간이 주어진 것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우리가 아까워하실 것이 아니죠. 내가 시간을 아까워하게 되어지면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걷어 가시는 겁니다. 나의 재능도 나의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다 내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고요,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가 좀 더 부담이 되어지는 정도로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드리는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어제 이제 참 뭐랄까 이게 뭐 감동이라고보다 좀 가슴 아픈 그런 이제 이 기사를 하나 봤는데, 경찰서에 어떤 여자분이 와가지고 이 종이 박스 하나를 갖다가 경찰서에 두고 그냥 도망치듯이 나갔다 그래요. 그래서 박스를 딱 열어보니까 이제 과자랑 몇 개랑 좀 있고요. 흰 봉투가 하나 있는 거죠. 흰 봉투에 쭉 열어보니까 지폐가 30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럼 얼마일까요? 얼마짜리 지폐였을까요? 30장이면? 뭐 생각하면 야, 5만 원이면 150만 원, 10,000원이면 30만 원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30장에 3만 원이었습니다. 1,000원짜리 30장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써놓은 거죠. 그들은 이제 우리 가족이 기초수급자 가정이라는 거예요. 남에게 무엇인가 도와주고 싶어도 본인들이 도와줄 것이 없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어때요? 한 달 동안 열심히 폐지를 주워가지고 팔았다는 겁니다. 나도 남에게 무엇인가 도움을 주고 싶다. 그런데 내가 가진 것이 없으니까, 도움을 줄 게 없으니까 한 달 동안 열심히 폐지를 주워가지고 한 달의 수고를 다 하니까 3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어떤 정말 부모가 없는 자녀들이 있으면 그 아이에게 피자 한 판이라도 그 아이들이 사 먹었으면 사는데 내가 이 돈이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그 3만 원을, 한 달 동안 마련한 돈이에요. 그 3만 원을 그렇게 기부한 그런 기사가 나왔으면 얼마나 마음 아파요. 그렇죠? 있는 사람들에게 3만 원이 돈입니까? 그냥 뭐 얼마든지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한 달 동안 폐지를 주워야지 벌 수 있는 돈이 3만 원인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 달 동안 폐지를 주워서 3만 원을 벌어가지고요, 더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그 아이들에게 피자 한 판이라도 사줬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기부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던 이유는 이거죠. 이렇게 과부의 두렙돈처럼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에 힘든 그런 사람들도 그렇게 노력하고 수고해서 남을 위해서 무엇인가 쓰려고 하는데 정말 많은 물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인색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목회를 하면서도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나 좀 부담이 많이 될 정도로 헌신하는 그런 경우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그 액수가 또 전반적인 액수에 비하면 이 작은 액수일 수 있지만 보면 그런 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써가시는구나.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자신도 월세 살면서 몇 달치 월세에 되는 부분들을 우리 선교 갈 때, 뭐 교회 건축할 때, 그럴 때 헌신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그것을 목회자가 받는데 부담이 되어지는 거죠. 몇 달치 월세에 대한 부분, 월세 사는 분들이 얼마나 빠듯빠듯하게 살아가요. 몇 달치 월세가 되어지는 부분들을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정말 물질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정말 10,000원, 20,000원 헌신하는 것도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과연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기뻐하실 것인가? 성경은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분수대로 헌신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모습이다. 금장색과 향품 장사들이 그들에게 많은 물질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더 많은 에너지와 물질이 들어가는 부분에 헌신하겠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헌신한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도요, 누가 강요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좀 더 부담이 되어지는 정도로 내가 주신 은혜가 있으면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시간을 드리고요, 물질을 드리고 또 재능을 드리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헌신이 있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 분수대로 분수에 맞게 헌신하는 그런 지혜가 있는 그런 교회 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나도 우리 가정도 또 이 교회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질병 있는 분들, 또 삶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분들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계속 날씨가 이제 오락가락 해가지고 또 감기 걸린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르신들과 아이들의 건강 위해서 또 군에 있는 형제들의 건강을 위하여서도 안전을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시고요. 선교지 교회와 작은 개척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 이 아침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